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모든 어둠 이기고 영원한 생명 되신 하늘의 통치자 이 땅에 임하셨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와이오엠의 콘캔 선교부의 책임을 맡고 있는 김남현 선교사입니다. 아, 콘캔은 태국의 동북부 지역의 중심 도시의 역할로서 대학교들이 많이 있는 교육도시입니다. 콘캔은 영적으로 태국 교회의 미래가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함께 사람들이 열심으로 기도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날 이끄시네. 주의 말씀이 날 찾아오셔서 다스리시네. 온 땅 비추시네.
สวัสดีครับ 안녕하세요 and good afternoon everyone and welcome to Khon Kaen University. Khon Kaen University is the first public university in this region. We are only one art faculties in Thailand which is has all the art major together. I really want to say thank you very much for this cooperation between Khon Kaen University, Thailand and from the Korean University, because this is really good opportunities for the both sides of the students to learn from each other, to exchange from each other, and in the future they can be friends forever.
통치가 온 땅에 충만하네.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내게 임하네. 주의 성령 날 이끄시네. 주의 말씀이 날 찾아오셔서 다스리시네. 온 땅 비추시네. 주님의 영광 내게 임하네. 주의 성령 날 이끄시네. 주의 말씀이 날 찾아오셔서 다스리시네. 다시 한번 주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내게 임하네. 주의 성령 날 이끄시네. 주의 말씀이 날 찾아오셔서 다스리시네. 온 땅 비추시네.
이곳은 콘캔의 똔딴 야시장입니다. 이곳은 인근에서 가장 규모가 큰 야시장으로 콘캔의 어느 학교에 가도 똔딴 야시장을 가봤냐고 물어볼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야시장입니다. 사역 대상자들이 다양한 만큼 많은 분들이 저희의 공연을 보고 하나님을 더 궁금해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둠 속 빛으로 찾아오사 영원한 그 사랑 보여주셨네. 어둠이 온 땅을 덮을지라도 그 빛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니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세상 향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열방 향해 그 빛 비추라. 예수님 우릴 사랑하셔서 당신의 것처럼 삼아주셨네. 어둠 속 빛으로 찾아오사 우리로 세상을 비추게 하네. 어둠이 온 땅을 덮을지라도 그 빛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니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세상 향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 그 빛 비추라. 온 열방 향해 그 비추라.
안녕하세요. 한풍실기스 이경석입니다. 저는 오늘 사역을 통하여 우리가 순종할 때 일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먼저 콘캔대학교에서 기독교 색채를 제외하고 사역을 세워야 한다는 것에 마음이 어렵기도 하였지만 우리의 무대를 너무나 좋아해 주시는 콘캔대학교 분들을 보며 지금이 아니더라도 꼭 이 땅에서 우리 엠엔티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똔딴 야시장에서 멀리 계신 태국 주민분들께 다가가는 것을 망설였지만 순종하고 다가갔을 때 정말 우연히 옆에 계셨던 선교사님의 도움으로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사역 기간 동안 우리 엠엔티어들도 모두 우리가 순종할 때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한 빛으로 모두.